콘테 감독의 이해할 수 없는 전술로 인해 토트넘이 극심한 부진에 빠진 가운데 케인과 손흥민을 중심으로 한 토트넘 주력 선수들이 다음 이적 시장에 대거 이탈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손흥민 선수가 월드컵을 앞두고 살인적인 스케줄을 소화하던 도중 예상치 못한 부상을 당했는데요. 그 이후 토트넘은 끝없는 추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그 홈경기에서 이번 시즌 한 번도 원정 승리가 없었던 리버풀을 상대한 토트넘은 콘테 감독으로부터 김민재보다 낫다고 평가를 받은 다이어의 치명적인 실수로 피읍. 토트넘이 현실적으로 트로피를 들어올릴 수 있는 유일한 대회로 평가받은 컵대회에서는 리그 최하위를 달리는 노팅엄을 상대로 영 대 이 충격적인 패배를 기록하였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풋볼 런던을 포함한 매체에서는 다급히 손흥민 선수를 찾고 있으며 이것이 손흥민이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차이이다. 콘테 감독의 올드한 전술을 손흥민과 케인이라는 실력 있는 공격수들의 개인 능력으로 커버하였지만 이제는 그 한계를 드러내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콘테 감독의 경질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콘테 감독은 위약금을 내놓을 때까지 나갈 생각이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년 전 사백삼십억 원을 사기당한 것으로 전해진 콘테 감독은 재계약 시마다 신중한 모습을 보이며 과도한 금전적 요구를 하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최악의 상황에도 팀의 성적보다는 개인의 물질적 만족을 우선시하는 그의 모습에 수많은 팬들은 이미 그를 외면하고 있는데요. 팬들은 이미 콘테 감독과 함께한 이번 시즌은 최악으로 가고 있고 어떻게 해서든지 이적 시장에 손흥민과 해리 케인, 호이비에르를 지켜야 다음 시즌을 노려볼 수 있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콘테는 이번 시즌 끝까지 버티려 할 것이다. 선수들은 그의 이해할 수 없는 전술에 이미 진절머리가 난 것 같고 해리 케인은 팀을 떠날 결심을 한 것으로 보인다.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에 오른 손흥민 선수를 향한 이적 기사들이 쏟아져 왔었는데요. 콘테가 손흥민의 재능을 낭비하고 있다. 그가 더욱 행복하게 축구를 하기 위해서는 리버풀이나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해야 한다. 실제로 지난 여름 손흥민 선수에 대한 영입 요청을 준비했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 리버풀은 최근 부진한 성적으로 전력 보강이 다급한 상황인데요. 리버풀 구단이 매물로 나오면서 약 칠조 원의 가치가 평가된 가운데 사우디 M쪽 자본과 강하게 링크가 나오고 있습니다. 구단을 매입하면 사우디 자본은 리버풀의 전성기를 이끌겠다는 생각으로 클롭 감독에게 아낌없는 지원을 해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최근 손흥민 선수를 영입하지 못한 것이 자신의 가장 큰 실수라고 밝힌 클롭 감독, 그의 꿈처럼 손흥민 선수를 지도하는 그림이 가능해진 상황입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큰 실수 중 하나가 손흥민을 영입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는 뛰어난 선수이자 한국인들이 자랑스러워할 만한 세계 최고의 공격수입니다. 이뿐 아니라 계속된 패배로 이번 시즌에도 트로피가 멀어지고 있어 좌절하고 있는 해리 케인 또한 이제는 우승을 위해 바이에른 뮌헨으로 떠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난 시즌 맨시티로 이적이 유력했던 해리 케인의 발목을 잡은 레비 회장, 이번 여름에는 반드시 뮌헨으로 이적을 위해 재계약 협상 테이블 자체에 앉고 있지 않은 상황으로 전해졌다.
실제로 해리 케인은 최근 인터뷰에서 우리는 마지막까지 싸웠고 한 골을 따라간다면 우리가 두 번째 골을 넣을 수 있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불행히도 그러지 못했고 실망스럽다. 우리는 경기를 지배하는 걸 더 잘할 필요가 있고 이 경기를 되돌아봐야 한다. 처참했지도 혼란스럽지도 않았지만 우리는 더 나아져야만 한다. 실제로 지난 마르세유전 손흥민 선수가 부상당한 후 라커룸 상황을 전한 기자는 해리 케인은 전반이 끝난 후 라커룸에서 매우 큰 소리를 치며 선수들에게 제대로 할 것을 요청했다. 그는 분명 선수들의 플레이와 전술에 큰 불만을 갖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나날이 팀을 떠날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 있는 해리 케인. 과연 손흥민 선수가 부상에서 돌아왔을 때 어떤 모습으로 손흥민 선수를 밝혀줄지 계속해서 이슈거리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